아, 여기 급사찰.
여기 뭔가가 많어. 땅이.
보물 캐는 우리. 되게 조심스러운데?
응?
되게 조심스러운데? 어우, 백자, 백자.
백자야.
백자.
백자야.
와.
와, 이거 말 시키지 마, 형.
야, 이거 완전 대박이야. 알았어.
여러분, 야, 뭐 이상한 게 나왔어, 여기. 응?
야, 그렇게 하면 안 돼.
야, 이거, 응? 오, 매병 아니야, 매병? <laughs> 이거 어째?
뭐야, 야, 야.
다이소에서 판 접시 같다.
아니야. 잘해봐. 어떻게 알아. 이야, 저렇게 세상에, 조선시대 저렇게 솜씨가 좋았단 말이야? 이야, 대박.
야,
오, 오,
접시.
뭐야. 한번 내가 이거 여기 한번 찍어볼까? 오,
어? 아, 형! 이거 어디 거야?
내가 봐줄게. 내가 봐줄게. 매진. 이렇게 봐야지, 이렇게.
응.
야, 왜 이렇게 가벼워, 근데?
응?
<laughs> 왜 이렇게 가벼워? 어?
근데 여기 소리가 왜 났지? 아니, 여기 10원짜리가 나오더라고. 그래갖고 뭐야 그랬어.
아, 깨졌다, 근데.
형이 깼잖아. 그러니까 거기로 확 들어버리면 어떡해. 어그로를 더 끌어야지, 형. 거기서 확 들어봐. 자기가 들어, 자기가.
원래 깨졌던 거야. 왜 그래? 또 있어?
뭐가 있잖아, 지금. 아니, 동전인가? 그러고 이렇게 하는데 다른 게 지금 소리가 나는 것 같아. 응? 너거지?
와, 결국, 씨, 이거하고 이거하고 이거하고, 씨, 쓰레기였어, 쓰레기.
아니 근데 10원도 나왔다니까?
아이씨. 참 미치겠다, 씨.